저는 십육 년째 회사에 다니고 있는 직장인 쿨가이입니다. 우리가 돈을 어떻게 관리하고 투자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금을 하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예금만으로는 큰 돈을 만들어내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하면 더 나은 재정 상태를 만들 수 있는지 다섯 가지 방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째, 꼭 투자를 고려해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주식, 펀드, 이티에프, 부동산 등 여러 투자 방법이 있습니다. 초기에는 조금 두렵겠지만 공부를 하며 소액으로 시작해서 점점 늘려나가며 장기 투자를 하다 보면 투자 수익이 예금 이자보다 훨씬 높을 수 있습니다. 둘째, 다양한 수익원 확보입니다. 월급이라는 한 가지 수익원에만 의존하면 한계가 뚜렷합니다. 회사 일에 영향을 주지 않을 만큼의 부업에 도전해보시길 바랍니다. 요새는 겸업금지조항을 피해갈 수 있는 다양한 부업거리가 많습니다. 유튜브에도 보면 먼저 해보신 분들이 다양한 정보와 팁들을 무료로 알려주고 있으니 시간을 내어 자신의 상황에 맞는 내용들을 습득하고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부동산에도 투자하고 있고 블로그와 유튜브, 인스타도 해보고 있습니다. 아직 성과는 미미하지만 꾸준히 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해보고 있습니다. 다양한 수익원은 재정적 안정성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되니 꼭 고려해 보시길 바랍니다. 셋째, 지속적인 교육입니다. 투자, 세금 등 재테크 관련 지식을 꾸준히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책을 읽거나 온라인 강좌를 듣는 것, 전문가의 조언을 듣는 것 모두 좋습니다. 아는 만큼 벌고 아는 만큼 지키게 됩니다. 넷째, 비용 관리입니다. 돈을 잘 버는 것만큼 중요한 것이 돈을 잘 아끼는 것입니다. 필요 없는 소비를 줄이고 예산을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면 돈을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습니다. 제 주변에는 매월 생활이 빠듯하다고 하면서도 기껏 모은 돈을 명품 사는 데에 허비하는 사람, 매일같이 술자리를 가지며 돈을 낭비하는 사람 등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돈을 낭비하지 않고 아껴서 잘 쓰는 것도 월급쟁이에게는 정말 중요한 재테크 방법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다섯째, 장기 계획 수립입니다. 장기적인 계획을 세워 오 년, 십 년 후의 목표를 설정하고 그에 맞추어 저축과 투자를 병행하며 절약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런 장기 계획은 방향을 잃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되도록이면 자신의 장기 계획을 기록하여 눈에 잘 보이는 곳에 붙여놓고 매일같이 목표를 되새기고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요약하면 첫째, 투자에 도전하기, 둘째, 다양한 수익원 확보, 셋째, 지속적인 재테크 교육, 넷째, 비용 관리 철저히 하기, 다섯째, 장기적인 재정 계획 세우기입니다. 이 다섯 가지 방법을 염두에 두고 실천해 본다면 예금만으로 벗어나기 어려운 가난에서도 벗어날 수 있을 것입니다. 재정관리는 마라톤처럼 꾸준함이 필요하지만 그 끝에 얻는 것은 큰 보람과 안정감일 겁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조금씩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직장인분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